여러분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특별히 추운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새해 선물로 좋은 물건지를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기 위해서 이곳 현장에 나와봤습니다. 자, 이곳은 여러분 화성에서도 가장 요즘 핫하다고 하는 화성 남부 국제공항 인근의 물건지인데요. 자, 여러분 화성시 하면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앞으로 세계 7대 부자 도시 중 4위에 해당하는 그런 엄청난 도시로 성장할 곳이고요. 우리나라 중에서도 현재 1위의 타이틀을 많이 갖고 있는 도시이기도 합니다. 알다시피 기업체수 1위, 그리고 종업원 수 1위, 그리고 재정 자립도 1위, 또한 고용률 1위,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경제활동 지수가 1위인데요. 이것은 서울 강남을 넘어서는 그런 통계치라고 합니다. 그만큼 여러분 화성이 앞으로 가장 기대되는 도시인데요. 특히나 올 1월부터 화성은 특례시로 출범을 하면서 앞으로 4개 구도 지정이 되어서 이제 여러분들께서 특례시로서 화성시를 보신다고 하시면 개발 가능성 그리고 향후 잠재력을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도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물건지 한번 하나씩 하나씩 제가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일단 여러분 이곳은 보시다시피 지목은 임야입니다. 그리고 용도를 말씀드리면 도시 지역 내 자연녹지라고 들어보셨죠? 가장 개발 가능성이 높은 용도가 자연녹지인데요. 자연녹지이면서도 그리고 성장관리권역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곳은 조암지구라고 하는 신도시가 예정되어 있는데요. 그 신도시 예정 부지 안에 들어가 있는 딱 찍혀 있는 아주 노른자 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앞으로 이 주변에 어떤 것들이 들어서는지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여기서 대략 한 500m 거리 가보시면은 묘구 저수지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 묘구 저수지 같은 경우는 주변에 호수공원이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 호수공원 하시면 뭐 일산 호수공원이나 광교 호수공원 생각해 보시면 그 주변으로 상업시설들이나 아파트가 굉장히 많이 조성이 되어 있죠. 굉장히 view도 좋고 그리고 아름다운 전경으로 그래서 그곳에 많은 분들이 살기를 원하시는데요. 바로 이곳이 앞으로 그렇게 바뀔 가능성이 매우 높은 곳입니다.
또한 여기서 가장 중요한 도시철도가 계획이 되어 있는데요. 이 도시철도는 향남에서부터 그리고 이곳 우정까지 이르는 도시철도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자, 이곳에는 조암 구도심에 가시다 보면은 농협 인근에 지하철역이, 철도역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가칭 우정 장안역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역 이름은 향후에 바뀔 수 있다는 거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이 물건지에서 그러면 조암 구도심에 있는 역까지 그러면 얼마나 걸리느냐? 대략 1km 정도 보시면 됩니다. 1km 정도면 저희가 도보로 걸어갔을 때 대략 10분 정도 걸리겠죠? 그만큼 가까운 곳에 저희 물건지가 위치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호재가 뭐가 있냐면요. 여기서 좀 아래쪽에 가보시면은 서희 스타일스라는 1500세대의 아파트 부지가 현재 지금 진행 중에 있는데요. 곧 분양을 앞두고 있습니다. 1500세대 분양을. 그러면 이곳에 뭐 인프라라든가 이런 것들이 그럼 있느냐? 요 근방에 다 은행이라든가 그 다음에 관공서, 그리고 학교, 그리고 뭐 마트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파트 부지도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저희가 주의 깊게 봐야 되는 게 요 근처에 그러면 도로 사정은 어떻게 되느냐? 82번 국지도와 77번 국도가 이 주변을 지나가고 있고요. 또 조암 IC 인근으로 향후 교통의 편리성이나 또 이용하시기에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럼 주변 시세는 과연 어떻게 형성되어 있느냐? 저희가 네이버 부동산으로 확인을 해본 결과 대략 5,000평을 30억으로 구입을 하셨을 때, 매매를 했을 때 평당 단가가 50만 원 정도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저희는 소평수를 사시더라도 50만 원대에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또 저렴한 가격으로 혹은 소평수로 또 적은 투자 금액으로 향후 앞으로 보상을 받으실 수 있는 좋은 위치의 땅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리고 있으니 여러분 망설이지 마시고 자, 상담 번호로 연락해 주신다면 제가 친절하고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